네, 이 라이브는 항상 언제 들어올지 모릅니다. 제가 이제 테니스를 치고 왔기 때문에 시간이 좀 늦어져서 말씀도 늦게 보게 되는데, 이 말씀을 조금 더 연구를 해서 만약에 시간이 가능하다면 저는 이 말씀으로 이 설교를 해보고 싶을 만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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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름이 돋는 인생의 아주 대단한 많은 것들을 보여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기 전에 한번 기도를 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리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 예수님, 오늘도 이렇게 주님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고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 말씀이 저희에게 어떤 의미가 될지 저희가 짧은 지혜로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시사 제가 이 부족한 능력과 이 달란트로 사람들에게 전달을 하겠사오니 주님께서 제 입에 할 말을 붙여주시고 그들에게 아주 감동되는, 그들이 삶이 변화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저에게 함께 해주시고 또 듣는 모든 이들의 마음에도 함께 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좋습니다. 시편 49편입니다. 시편 49편 1절부터 읽겠습니다. 뭇 백성들아 이를 들으라. 세상의 거민들아 모두 귀를 기울이라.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다 들을지어다. 내 입은 지혜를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로다. 내가 비유에 내 귀를 기울이고 수금으로 나의 오묘한 말을 풀리로다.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그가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을 것인가? 그러나 그는 지혜 있는 자도 죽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망하며 그들의 재물은 남에게 남겨두고 떠나는 것을 보게 되리로다. 그러나 그들의 속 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하여 그들의 토지를 자기 이름으로 부르도다. 사람은 존귀하나 장구하지 못하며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며 그들의 말을 기뻐하는 자들의 종말이로다. 그들은 양같이 스올에 두기로 작정되었으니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라. 정직한 자들이 아침에 그들을 다스리리니 그들의 아름다움은 소멸하고 스올이 그들의 거처가 되리라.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로다. 사람이 치부하여 그의 집에 영광이 더할 때에 너는 두려워 말지어다. 그가 죽음에 가져가는 것이 없고 그의 영광이 그를 따라 내려가지 못함이로다. 그가 비록 생시에 자기를 축하하며 스스로 좋게 함으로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을지라도 그들은 그들의 역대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리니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하리로다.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좋습니다. 오늘 말씀에 이 삶의 진리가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구속의 역사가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모든 세상 사람들, 그러니까 이 해 아래 사는 모든 사람들, 이 실존이 덧없고 일순간뿐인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다윗이. 귀천, 빈부, 그러니까 귀한 사람이든 천한 사람이든, 그리고 가난한 사람이든 부자든, 귀천, 빈부, 여기 남녀노소라고 더 추가하면 좋겠죠. 모든 사람이니까요. 그죠? 이 지혜의 말을 말하겠고, 내 마음은 명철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로다. 이 작은 소리로 읊조린다는 것이 원어로는 이제 dark question이었나? 네. dark saying. 이런 것은 이제 다시 말해서 이 어려운 어려운 질문들을 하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답을 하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5절에 보니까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의 날에 나를 어찌 두려워하랴. 전체적인 주제를 먼저 이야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인생에 사람들이 지금 요즘에 또 건물, 건설, 집 소유하는 부분 그런 것에 관련해서 이제 그게 이제 법이 나와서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많은 사람들의 꿈이 건물주였잖아요. 건물주, 땅주 뭐 이런 거. 그리고 재벌 부러워하고 그랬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죽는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죽어요. 그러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잖아요. 죄의 결과는 무조건 죽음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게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모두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시황이라는 중국의 어떤 왕은 내가 살아보겠다고 그런 그런 걸 했잖아요. 뭐 이제 불로초 같은 것들 찾으러 다니고 했는데 다 소용이 없었어요. 결국은 그 사람이 죽어 있는 곳은 어디죠? 진시황 그 릉. 또 자기 또 뭐 죽어가지고 아무도 못 가져갔는데 뭐 사람들 뭐 생매장 시키고 뭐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근데 다 어쩔 수가 없어요. 모든 사람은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뭐 짧을 수도 있고 뭐 전 뭐 내일 당장 죽을 수도 있고 뭐 오래 살아서 100살까지 살 수도 있어요. 130살 뭐 모르겠어요. 의학 기술이 좋아져서 더 오래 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죽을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5절에 말하는 죄악이 나를 따라다니며 나를 에워싸는 환난 날을 내가 어찌 두려워하랴라는 것은, 이 환난 날은 결국은 우리가 이 모든 걸 쌓아왔지만 그 뒤에서 스르륵 하고 오는 우리의 죽음, 우리가 언제 어떻게 사고 나서 죽을지 모르는 것처럼 이 스르륵 와가지고 이제 뒤통수 치는 그런 것을 환난의 날로 지금 오늘은 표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죽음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죽음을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마는 결국은 사람들이 죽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유함을 자랑하는 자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돈 많고 건물주고 이런 사람들이 다 있을 텐데 그 사람은 자기도 못 구할 뿐더러 남들을, 자기 형제도 구원을 못할 것이에요. 만약에 이제 우리가 영화를 보면 이 테이큰 같은 이 납치된 사람들의 것을 보면 원하는 조건들이 있잖아요. 막 그 조건들이 뭐 몇 억을 갖고 와라, 아니면 너의 딸은 죽을 것이다. 뭐 이런 걸 하잖아요. 죽음은 이 택도 없는 정말 이 가격을 매겨놨어요. 우리 인간은 모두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것을 갚으려면 뭐 돈으로 불가능하다는 거죠. 돈으로 뭐 연장을 해볼 수도 있겠지만 결국은 죽을 거예요.
근데 7절의 말씀처럼 아무도 자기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리니 그를 위한 속전을 하나님께 바치지도 못할 것은 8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너무 엄청나요. 이 부정적인 게 두 번이라고 <laughs> 이 완전히 긍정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 너무 엄청나서 이제 생각할 수도 없는 거죠. 여기서 제가 생각이 난 거는 이 100달란트인가 빚진 사람 그리고 1만 달란트 빚진 종의 비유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1만 달란트를 빚지는 것은 진짜 옛날에 개그 콘서트의 어떤 이제 개그맨이 말한 것처럼 숨만 쉬고 몇천 년을 벌어야 벌 수 있는 게 1만 달란트인 거예요. 그러니까 못 갚을 돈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용서해 줬는데 그 종은 1만 달란트를 용서를 받았죠, 왕에게. 그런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1만 달란트를 내지 않는 한 갚을 수 없는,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거죠. 그러니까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이다. 8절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 친구도 못 구하는데 자기 자신을 구할 수 있겠습니까? 돈이 아무리 많아도 영원히 살아서 죽음을 보지 못할 자가 없다는 말인 거예요. 9절에는 이제 없을 것인가, 보이지 않을 것인가 라고 하는 건데 원어로 보면 이제 해석을 해보면 그런 것입니다. 그러지만 그는 결국은 지혜 있어도 죽고, 그죠? 어리석고 무지한 자도 함께 멸망을 하고, 결국 그 사람이 모아놓은 재물들을 다 가지고 죽게 될 것인데, 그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아, 이것을 내 자녀한테 물려주면 결국은 나는 못해도 이제 자녀들이 떵떵거리고 살 수 있을 거 아닌가라고 말하는 것이 11절이에요. 그들의 속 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들의 거처는 대대에 이르리라 해서 뭘 하고 있냐? 그들의 토지를 자기의 이름으로 부르도다. 그 땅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이에요. 자기 이름을 붙여서 놓는 것이죠. 그러니까 땅의 주인이 된다 이거죠. 이 이름을 써가지고 요즘에 이렇게 쓰잖아요. 건물주 이렇게 쓰고, 어떤 건물 보니까 트와이스 이름, 자기 이름 이렇게 넣어가지고 건물을 짓던데, 저는 이 건물에 자기 이름을 넣은 것을 창세기 11장에 이 바벨탑이 생각이 났어요. 서로 말하되, 11장 3절입니다. 창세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블라블라 해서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그래서 어떻게 했죠? 하나님이 흩어버리셨죠. 결국은 우리가 자기 이름으로 내고 싶었던 이 바벨의 이 많은 사람들은 결국은 무너지고 말았죠. 뭐 그런 거죠. 근데 여기서 말한 것처럼 12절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란 존재가 존귀한 존재이지만 오래 남지 못해요. 근데 이 같은 맥락의 절이 20절에 나오는데 존귀하나 깨닫지 못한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그러니까 이 존귀한 사람 존귀하지만 세상에서 존귀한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깨닫지 못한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그럼 이 깨닫지 못하는 뭘 깨달아야 하나? 그러니까 4절에 그러니까 1, 2, 3, 4절에 나오는 이 다윗이 하는 말은 결국은 내가 한 말을 잘 이해해라. 너네가 understand 할 수 있도록 만들겠다 이렇게 하는 것인데 영어로 읽으면 and the meditation of my heart shall give understanding. 내가 여기서 내가 묵상한 것들을 너네가 잘 이해한다면 너네들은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멸망하는 짐승과 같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이 시편에서 이 사람이 그러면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가? 7절에 보면 아까 친구를 구원하지 못한다고 했는데 봅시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어떤 것이냐? 13절에 보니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자들의 길이다. 우리가 구하는 길이 돈을 더 많이 버는 길, 뭐 어떤 명예를 얻는 길, 뭐 그런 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14절에 보니 그들은 양같이 스올에 들기로 작정이 되었다. 스올이라는 것은 죽음의 이 뭐라고 울타리 안에 있다는 거죠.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죠. 근데 그 다음 말이 정말 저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사망이 그들의 목자일 것이다. 소름 돋지 않습니까? 사망이 그들의 목자다. 야, 아니 원어로 보면 잠시 볼게요. 14절 보니까 영어로도 보면 이게 목자라는 말이 없어요. 아, 있군요. 그러니까 that shall be their shepherd 이런 말이 있네요. 그러니까 결국 이 목자라는 것은 누가 목자냐? 여기서 이제 주인이 바뀌는 것 같아요. 사망이 그들의 목자다. 그러면은 사망이 그들의 목자면 결국 그들이 이끌어 가는 것이 어디예요? 여기 사망이 있으면 결국은 이 사망이 이끌어 가는 곳은 사망인 거죠. 우리가 지금 모두가 겪고 있는 것은 이 사망이라는 목적지인데, 뭐 사망이 목자니까요. 근데 그들이 15절에 보니까, 15절 가지 말고 시편 23편을 봅시다. 누구나 알고 있는 시편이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망이 그들의 목자인 사람들과 여호와가 그들의 목자인 삶. 사망으로 가는 사람들이 부족함이 있죠. 항상 어떻게 하면 이 사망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항상 고민을 하게 될 텐데, 근데 여호와가 우리의 목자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시면, 그 다음 봅시다. 15절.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이러므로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도다. 그 같은 스올, 사망 그리고 그 권세에서 건져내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영접하신다. 이 영접이란 말이 또 성경 어디서 나왔냐면 요한복음 14장 1절에 나옵니다. 1절부터 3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고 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그것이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영접하셔서 갈 그곳은 사망이나 슬픔이나 애통하는 것이 없는 그런 곳입니다. 근데 아까 7절에서 아무도 자기 형제를 구원하지 못한다고 했어요. 근데 15절은 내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낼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대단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이라고 이것을 그를 위한 속전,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엄청난 그것을 우리가 뭐 하나님이라고 안 내고 그냥 가져올 수는 없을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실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완벽한 죄 없는 흠없는 어린 양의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그 피값이 정말 비싸요. 너무 비싼데 우리에게 너무 싸요.
이 마케팅하는 사람들은 이런 게 있다고 해요. 너무 싸게 되면 사람들이 안 산다는 거예요. 특히 한국 사람들. 명품에는 어떤 기준에 어떤 돈이 있대요. 그 돈 이상의 가격이 안 하면 또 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구원을 우리가 만약에 그렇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진짜 뭐라고 돼 있냐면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무 엄청나가지고 마련하지 못할 정도인데 하나님께서는 나를 구원을 하셨어요. <laughs> 돈이 아니에요. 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치부해가지고 그 집에 영광이 더할 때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고 이렇게 야 부럽다. 아 진짜 돈, 나도 돈 많고 싶다. 이렇게 하면서 이 돈이 없어서 뭐 병원 못 가는 사람들도 미국에 있다고 많이 하는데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거나 부러워할 것이 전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죽으면 결국 가져갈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죄송한 말이지만 결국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그 영광이나 그 죽어서 부로 모은 것들, 명성이들 모든 것들 가지고 내려가지 못해요. 지옥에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가 비록 생시에 자기를 축하하며 생일인가요? 생일 축하 다 받고 <laughs> 한다고 해도 그들은 결국은 역대 조상들에게로 돌아간다. 그들에게 남겨져 있는 게 재산이 있을 수 있겠죠. 이 부가 이렇게 몇 대가 넘어가서. 하지만 그들은 영원히 빛을 보지 못한다. 죽으면 땅속에 묻히고 아무것도 못 보잖아요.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존귀하나 깨닫지 못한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소름이 엄청 끼쳤어요. 소름이 엄청 끼치는 게, 야, 이 세상 사람들이 진짜 원하는 게 뭐냐고 했을 때 요즘에 뭐 초딩들이 그리고 청년들이 되고 싶은 것들 조사를 해보면 뭐 초딩들은 유튜버, 어른들은 건물주 뭐 이런 게 있죠. 그러니까 대놓고 이야기하세요. 진짜 11절에 그들의 속생각에 그들의 집은 영원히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영혼이 있고 그들의 거기서 나오는 월세 뭐 매매가 그런 걸로 그리고 그것이 대대에 남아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그들의 토지, 그러니까 땅 주인 이 되는 것이 얼마나 허무한지를 이야기하고 있죠. 이것이 바로 어리석은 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리석은 길, 영원하지 못한 것들. 아니면 그들이 영원하게 볼 수 있는 게 하나예요. 빛이 보지 못한 것, 영원한 것. 근데 우리가 영원하게 될 것은, 그러나 15절 하나님은 나를 영접하시리니 그러므로 내 영혼은 스올의 권세에서 건져내시리라. 이 말씀 보는데 7절에 아무도 자기의 형제를 구원하지 못하며 라고 돼 있는 게 마음이 걸렸어요. 사실 형제를 우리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서 구원할 수 없거든요. 아니 물론 동생이나 가족들이 혹은 친구들이 병에 걸린다면 제가 돈이 있으면 이렇게 병원비도 내주고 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에게 하나님을 알려주는 게 제일 비싼 거예요. 제일 비싼 거. 왜냐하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기 때문이죠. 제가 이거를 정말 제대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지 모르겠는데, 귀천 빈부를 막론하고 들어야 할 이 복음의 말씀을 오늘 하루 기억하면서 우리가 가장 비싼 것, 가장 좋은 것, 결국은 사망이 목자라서 사망이 인도한 대로 가는 어린 양과 같은 삶을 살면 우리는 얼마나 슬프겠습니까? 여호와가 목자이신 영원한 하늘 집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무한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죽어 마땅한 죄인이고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지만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그 구원이 돈을 내어야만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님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세상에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가 되셔서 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분을 믿는 것뿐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인도하시옵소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정말 이 세상의 것들, 썩 없어질 것들을, 이제 일순간인 것들을, 의미가 별로 없는 것들을 쫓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그런 어리석은 길을 가지 않고 우리가 더 세상에 더 많은 것들을 쫓지 말고 결국엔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의 목자로 삼고 사망의 목자라서 결국 죽는 그런 길을 선택하지 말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그 길을 선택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가진 기도 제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작은 이 과제들을 어떻게 끝낼 것이고 어떻게 이 모든 일들을 할 것인가 정말 걱정이 많이 되지만 저희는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힘이 있다면 저는 저희가 이 모든 것을 해낼 수 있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저희가 그것을 믿고 매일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옵소서. 또 구독자님들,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분들에게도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어떤 기도 제목이 있는지 저는 알지 못하지만 그들에게 있는 말할 수 없는 이 기도 제목들을 그들의 성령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신다는 말씀처럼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게 매일 저녁에는 이렇게 라이브를 하고 아침에는 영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봅시다. 바이.